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부동산 규제 강화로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삼십 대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유월에서 칠월까지만 해도 일만 건이 넘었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는 팔월부터 급격하게 줄었는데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는 지난 팔월 육천팔백여 건, 구월에는 사천칠백여 건으로 일만 건이 넘게 거래됐던 지난 유월에서 칠월에 비해 반 토막 이상으로 감소했는데요. 거래량은 줄어드는 반면 일월부터 삼십 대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는 급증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중 삼십 대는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사십 대의 비중이 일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하지만 올 일월 삼십 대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비중은 사십 대보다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은 삼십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삼십 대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비중은 최근까지 상승세가 지속됐습니다. 지난 구월 기준 삼십 대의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는 전체 거래 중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이십칠 점 사 퍼센트인 사십 대보다 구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십 대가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에 집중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를 주거 불안으로 꼽았는데요. 연계된 한 부동산 연구위원은 지금이 아니면 내 집을 마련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주거 불안감이 삼십 대에게 작용되면서 무리해서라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매입하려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부동산 규제에도 서울 집값은 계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는 주거 불안감도 계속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주택시장 자료를 살펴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은 영 점 칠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월 대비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폭은 줄었으나 이미 서울 집값이 많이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폭이 둔화됐어도 내 집 마련을 앞두고 있는 삼십 대에게 불안감을 느끼게 만들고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더욱이 지난 구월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부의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영끌매매 사태를 진정시킬 것으로 기대했지만 역시 큰 효과를 나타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앞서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난 팔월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삼십 대의 영끌 현상을 지적하며 삼 기 신도시만 해도 내년에 사전 분양을 하고 올해만 해도 이십만 가구 넘게 공급 계획이 발표됐는데 삼십 대에게 좋은 기회가 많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연구위원은 삼십 대의 서울 아파트 매입 증가를 막기에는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큰 영향을 주고 있지 않다며 아이가 없고 소득이 높은 삼십 대의 경우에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으로 청약 당첨이 어렵기 때문에 서울 아파트를 매입하려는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서울 삼십 대 아파트 거래량 실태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주거 불안감이라는 현상이 해소되는 뾰족한 방안이 나올지 추후에도 지켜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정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